네, 안녕하세요. 주노목조주택 전지입니다. 또 잠깐만요. 멋진 배경 한번 보시고. 좋죠? 아마도 이번 현장에서 영상 올릴 때마다 제가 뒤에 지리산 배경으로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 장선 깔아놓은 거 보이시죠? 저 작업 중이고.
지금 이 집 하면서 어려운 게 뭐냐면 1층 벽체하고 2층 벽체하고 일자로 올라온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장선도 보시면 조금 복잡한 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시공한 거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장선들은 12, 12인치짜리 공진 치수는 12인치인데 실측 치수는 11인치 하고 쿼터 11.25인치예요. 네, 그렇게 시공하고 있고요. 지금 경량 목구조에서 쓸 수 있는 가장 큰 부재를 장선에 깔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린 공항목재 에어레 보고 있고, 그냥 가서 보실까요? 보시면 저기 화장실 그 부분들 가서 볼까요? 지금 여기는 화장실 부분들이라 다운통 할 거라서 놔둔 거고요. 다 깐 다음에, 기본 장선 다 깐 다음에 이제 여기는 또 작업할 거고, 앞쪽 테라스 부분하고 뒤쪽 테라스 부분, 예, 구별을 살짝 줬어요. 보이실라나? 나중에 방수도 확인할 건데 그래도 길이가 좀 있어야 혹시라도 방수 잡으려고 이렇게 잡아놓은 거고요. 뭐 여기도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보시면 여기 앵글 joist 보신가요? 작업해놨고, 지금 저희 반장님이 앵글 joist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고, 단차가 저게 철물이 합판 하나 더 들어가는 철물을 쓰고 있어서 이렇게 합판 쓰고 있는 거고요. 구조형 철물도 지금 좀 수량이 없어요. 그래서 있는 대로 써야 돼요. 저기는 앞쪽 테라스, 지금 팀장이 하고 있는 거는 블록 작업. 기본적 블록은 4pt 하나씩 들어갈 거고요. 아직 블록 작업 안 된 데예요, 여기는. 저기는 4pt 잡아놓고 올렸고, 이 블록은 외벽 라인 블록 넣었고요.
별로 없네.
자, 우리 카메라를 보면서 화이팅 한번 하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까대기!
좋아요.
들어와, 들어와.
왼쪽 한번, 왼쪽 한번, 왼쪽 한번. 이거 안 박았네, 여기. 잠깐만. 아, 지금 안 박았어. 뭐야?
아이, 박아, 뭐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안 박았어.
네.
자, 되겠네요.
갑니다. 아까 맞을 것 같은데, 이제?
1층 바닥 합판이죠? 2층 바닥 합판 치고 있는 T&G는 칠레산.
세 개요.
브라질산이었나? 브라질산이네요. 브라질산이고, 이것은 LP하고 APA에서 등급 인정받은 거고.
나머지는 딴 데, 이제.
좋은데요? 나무 좋아요.
그래서 저 반장님, 우리 반장님 저기 있고, 팀장 블록 작업 중이고, 지금 보시면 합판 못 감겨 보이신가요? 보이나? 저희가 여기는 이제 만나는 부분이라서 빗각으로 치는 거예요. 뭐죠? 여기는 정타 치고, 뭐 대가리가 합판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면에 맞게 이렇게 다 그렇게 하죠. 뭐 조정해 주시면 되고, 처음에 뭐 조정하다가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딨냐? 네, 여기 있네. 여기 처음에 뭐 조정 안 되어서 찬 거 이렇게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타고 들어가면 원래 못하고 이제 합판하고 전단력 잡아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전단력이 이상했던 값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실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게 치고 망치 쳐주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가상 못자리는 100에서 150 이내로 치고 있고, 가운데는 300에서 200 사이로 치고 있어요. 지금 코드에서는 가상 못자리 엔드 엣지 부분 합판 못 칠 때 150 이하로 쳐야 되는데, 이거는 구조설계 때 나와요. 보통 150에서 100 사이로 치면 거의 다 걸리고, 가운데 못 간격은 300 1피트 간격인데 300 간격만 유지해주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합판 치기 전에 장선글루 발라주는 거고요.
1층 바닥 합판, 2층 바닥 합판 전부 끝났고요. 여기 이제 계단실, 저기는 다 자를 거고, 계단실 잡히면 잘릴 거고, 보시면 여기는 지금 요 라인은 나중에 지금 이쪽 이렇게 해가지고 철물로 심슨 스트롱 타이 잡을 거예요. 화장실 아까 봤던 그곳, 여기 화장실 다운돼 있죠? 여기 베란다, 장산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배 잡아가지고 빼놨고요. 지금 청소 한번 하고, 전체적으로 청소 한번 하고, 우리 떡반장님이 지금 청소하고 계시고, 팀장은
떡반장 <laughs> 떡선생이라고 해줘. 호칭 좀 높여줘.
네, 우리 떡선생님 청소하고 2층 레벨 한번 찍어볼 거예요. 레벨 찍어보고 이제 벽체 시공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지리산 경치. 비 오려고 해서 우중충해요. 멋있죠? 지금까지 골조공사 파트 2였습니다.